위에는 말르려고, 노균이 되려고 거의 일보 직전에 우리가 발견했네요.
그러네.
예.
힘없이 똑 떨어지네.
네. 그거 상관없어요. 드시는 데는.
응.
상관없습니다. 드시는 데는.
갑시다.
와, 냄새 좋은데요?
으이씨.
냄새가 향긋한 냄새가 나요.
아, 그래?
예.
저 멀리서 이게 보였단 말이지.
야. 예. 여기, 거기 위에는 깨끗한데요?
여기는 깨끗해. 얘가 수컷인가 봐. 길쭉하잖아, 그치?
예, 이게 뭐 얘기하더라고요. 긴 거는 수컷이고 좀 짧게 돼 있는 건 암컷이라고.
어, 어.
근데 정확한 건 아니니까 단정 짓지 말자고요.
아예 하나만 있네.
그래요?
응.
다른 데로.
이동! <laughs> 갑시다.
네.
아이코, 아버지. <laughs>